안녕하세요. 공기업 건축 뽀개기 공건뽀입니다. 공기업 건축직을 준비하시는 여러분들께 기업에 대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기업은 흔히 인교공이라고 불리는 인천교통공사입니다. 인천교통공사는 인천광역시 산하 지방공기업이며 쉽게 인천광역시의 지하철과 시내버스를 운영하는 기관입니다. 참고로 인천광역시 지하철공사와 인천교통공사를 통합하여 인천교통공사가 출범했답니다. 본사는 인천광역시 남동구 간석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직원 수는 2,800명으로 지방공기업 중에선 보통에서 많은 편입니다. 신입 초임은 약 3,300으로 적은 편이고 평균 연봉도 약 6,250으로 보통인 편입니다. 인천교통공사의 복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시죠. 중앙공기업처럼 항목별 자세하게 공시하지 않아서 참고로만 부탁드립니다. 학자금의 경우 대학생 자녀에게 학자금 유상대부를 하고 있습니다. 주택자금은 19년도부터 21년도 최근까지 지급사항이 없는 것으로 보아서 폐지되었거나 중단된 것으로 생각됩니다. 생활안정자금은 최근 21년도 기준 평균 약 2천만 원을 대부해줬습니다. 선택적 복지는 21년도에 평균 75만 원을 지급했고 20년도에는 평균 101만 원을 지급했습니다. 그 외 행사지원비, 문화영화비, 명절기념품, 의료비, 경조비 등이 있습니다. 인천교통공사는 21년도 기준 매출액 약 1,700억, 영업이익 마이너스 2,550억, 순이익 마이너스 1,780억, 자산총액 4조 4천억 정도의 기업입니다. 인천교통공사 건축직은 건축시설물 유지 및 보수작업, 건축공사, 안내판 설계 및 공사, 용역관리감독 업무를 합니다. 인천교통공사 건축직의 경우 19년도 6명, 20년도 8명, 21년도 3명, 22년도 3명을 채용했습니다. 매년 꾸준하게 건축직을 채용하고 있습니다. 채용 특징은 거의 바뀌지 않고 꾸준하게 진행되고 있으며 서류는 별도로 없고 필기 2배수로 채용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실제 마지막 22년도 채용에서 응시 자격을 살펴보면 지역 제한이 있습니다. 인천광역시에 주소를 갖고 있거나 과거에 3년 이상 주소지였던 사람이 자격 요건입니다. 서류 전형은 별도로 없어서 채용 공고 상에도 안내되어 있지 않습니다. 필기 전형은 전공 100점 40문제, NCS 100점 40문제로 평가되어서 2배수가 선발됩니다. NCS 과목은 의사, 수리, 문제, 기술 4개 영역이 출제됩니다. 참고로 필기에서 산업기사 이상 자격증 소지자는 전공시험에 3% 가산점이 있으며 건축, 건축설비, 실내건축 등입니다. 면접 전형은 집단대면 면접과 PT 면접으로 진행됩니다.
집단 대면 면접은 40점, PT 면접도 40점 만점으로 평가됩니다. 최종 합격자 선정은 필기 점수 50%, 면접 점수 50% 비율로 환산 합산하여 채용 인원을 선발하게 됩니다. 실제 마지막으로 전형이 이루어진 22년도 하반기 건축직 채용 결과를 살펴보시죠. 아쉽게도 전형별 경쟁률을 공시하지 않고 최종 경쟁률만 공개하여 참고만 부탁드립니다. 건축직 최종 경쟁률은 19대 1이었습니다. 아무래도 지역 제한이 있다 보니 경쟁률 자체는 높지는 않습니다. 그럼 마치며 인천교통공사 관련 평점을 보며 마무리하겠습니다. 블라인드는 3.6점으로 보통인 편입니다. 워라벨 4.3점으로 높은 편이며 급여는 2.7점으로 낮습니다. 잡플래닛은 블라인드보다 0.2점 높은 3.8점입니다. 여기도 워라벨 4.4점으로 높고 복지 및 급여는 3.0점으로 낮습니다. 이상 인교공, 인천교통공사 관련 리뷰 마치겠습니다. 공건보였습니다. 감사합니다.